안녕하세요. 17강 머시닝센터 기초. 자, 오늘은 윤곽가공 직선절삭을 G41 지름보정을 활용해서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요 간단한 도면이죠. 왼쪽에 GP5로 5mm를 쭉 치고 나가면 됩니다. 단 지름보정을 써가지고 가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화면을 보시면 잠깐 멈춰 놓고 먼저 한번 프로그램 작성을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작성을 해보셨죠? 자, 이게 의외로 간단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간혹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프로그램 작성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퍼센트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 프로그램 번호는 자, 5에 0016. 자, 16으로 하고요. 자, 그 다음 일단 처음엔 불판 한번 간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추가로 3인분을 시켜 먹으니까 또 불판을 새로 갈아달라 그래요. 그쵸? 하루에 몇 번씩 작업이 있을 수 있어서 초기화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름 보정, 자, 취소 G40, 자, 길이 보정 취소 G49, 자, 그 다음에 G80 드릴 사이클 취소. 자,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일단 한번 취소 명령을 통해서 초기화하고요. 그 다음 Z축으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G28, G91, Z0. 자, 그 다음 1번 공구로, 자, T01, M06. 자, 그 다음 공장은 첫 번째 공장 G54, G90 절대지령 G00. 자, 일단 여기에서 자, 이제 지름 보정을 안 쓰고 하면 사실 중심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요. 이제 지름 보정을 써서 하는 거니까 지름 보정을 쓸 때는 중요한 게 보정이 어떻게 해요? 그렇죠. 들어갈 때는 경로가 중심에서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자, G41을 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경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보정을 안 할 때는 중심으로 가지만 위로 올라가는 상황에서요. 자, 보정을 G41을 하게 되면 공구가 이렇게 왼쪽에 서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요 내용을 한번 생각하면서, 자, 그러면 일단 자, 왼쪽에 일단 회피를 한번 해보죠. 자, x-10점, y-10점에서 빠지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G43, H01, 자, 1차 안전 높이 Z50점, 저 같은 경우는 50 정도. 자, 1차 안전 높이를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절삭력 키고요. 자, 그 다음에 회전, 자, S2000에 M03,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2차 안전 높이 Z10점, 볼펜 하나 정도 들어간 높이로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G01에서 Z 깊이가 얼마냐, 마이너스 5점이죠.
자, 그리고 F는 400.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400. 자, 그럼 일단 Z-5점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우리가 지름 보정을 쓸 때는 기본적으로 자, 요렇게 90도 방향으로 요렇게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X로 이동을 해서 위로 올라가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물론 이제 여기 밑에서 위로 올라가려 그러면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보정을 누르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앞에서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근데 일단 90도로 이렇게 꺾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G41 해가지고요. 자, D01. 자, X가 얼마냐면 도면대로 이제 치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X 5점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X 5점 하게 되면 공구가 위로 올라가는 걸 알고 이렇게 딱 머물러 있어요. 5 지점에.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럼 벽을 타고 올라가겠죠. 자, 올라가는데 여기서 자, 제가 공구가 일단 70까지 해가지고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방향에 따라서 달라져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그렇죠? 더 올라가 줘야 되죠. 그렇죠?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70 가서 오른쪽 더 올라가 줘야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면에 닿기 때문에 70에서 꺾어주면. 자, 그리고 또 반대로 70에서 만약에 왼쪽으로 꺾어주면 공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왼쪽으로 가게 되면. 자, 그리고 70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만약에 가게 된다 그러면 공구가 이렇게 서 있겠죠. 지름 보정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럼 결국 무슨 말이냐면 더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제 이거 좀 지우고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는데요. 70이면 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만약에 80으로 가고 싶어요. 자, 그러면 80이면 어떻게 되죠? 공구가 요게 딱 붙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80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요 면에 닿으면서 그렇죠? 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공구가 왼쪽으로 가게 되니까. 자, 그래서 일단 80보다는 어떻게 해요? 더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10mm 정도 더 여유를 주고 5mm나 10mm 여유를 더 주고 싶어요. 그러면 85나 90으로 쭉 더 빠져주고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자, 다시 한번요. 여기 이제 자, 공구가 왼쪽으로 갈 경우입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가면 경우. 자, 그러면 일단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지름 보정이 살아있죠? 그렇죠? 자, 75 하게 되면 자, 여기에 걸려요. 반이. 딱 80을 하게 되면 이 끝이 걸리는 거죠. 그렇죠? 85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여기에 간격이 5mm 띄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90을 하게 되면 10mm가 떨어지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자, Y로 해가지고 그럼 얼마까지 올라가라는 얘기죠. 그렇죠? 일단 85 이상입니다. 그렇죠? 85점 이렇게. 자, 그럼 5mm 정도 떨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그렇죠? 네, 왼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자, 이제 여기 90 정도 한번 하고요. 네, 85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x 마이너스 10점 하면서 G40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X 마이너스 10으로 이제 나가면서 공구가 중심으로 올라가면서 취소가 되겠죠? 그렇죠? 이제 한쪽으로 치우쳤던 게 이렇게 가면서 공구가 이렇게 있으면서 취소가 되겠네요. 자, 일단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복귀, 자, G00, 자, Z 50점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절삭유 끄고, 자, 그 다음에 G49 Z 200점. 자, 이제 취소 명령하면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M05 주축 정지, M30 프로그램 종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퍼센트. 자, 그러면 GVCNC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auto 하고요. Cycle start. 자, 제가 이제 single block을 걸어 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자, 50으로 오고요. 자, 그 다음 10. 자, 그 다음 Z-5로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정을 넣고요. Y 85점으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X-10으로 취소하면서 그 다음에 복귀. 자, 다 됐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